최근 사귄 게 언제?
없어요.
없었어요?
아니, 없어요.
있었는데?
아니, 그냥 없어요.
뽑아요. 세 장.
수녀네? 저 수녀처럼 혼자 지낼 운명인가요?
아니. 그게 아니고 여기 석류 보이죠? 옛말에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.
아, 그 제가 미녀라는 뜻. <laughs> 그럼 이거 B는 뭐죠?
B, boyfriend. 여기 플러스. 자, 남자친구가 곧 생길 거라는 뜻이고.
그럼 이거 J는?
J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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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. 아이, 좆됐다.
좆?
Joy, joyful. 기쁜 일이 생길 겁니다.
아. 여긴 남자가 한 명도 안 보이네요. 저 평생 친구들하고 노처녀 될 때까지 함께하다 죽는 건가요?
아니. 그게 아니고 여기 잘 봐요. 여기 보라색 보이죠? 이 보라색은 상처 치유의 능력이 있어요. 또 이 핑크색은 사랑의 에너지를 발산시켜서 마음의 안정감을 주는 힘이 있죠. 나왔네. 보라색과 핑크색을 가까이 하세요.
가까이 하면 헉! 오! 남자다.
축하드립니다. Congratulations.